몇 번만 이렇게 발라줘도 속눈썹이 엄청 길어져요. 짧은 속눈썹이 고민이다 하시는 분, BDK 신기 마스카라. 오늘은 제가 신박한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의 속눈썹을 원하는 만큼 연장시켜주는 마스카라예요. 귀신 마스카라라고도 불린다고 하는데요. 직접 사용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픽스 마스카라는 속눈썹의 컬링과 코팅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마스카라예요. 눈 앞머리나 이 뒷꼬리, 구석구석 잘 안 발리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 가운데 부분이 살짝 오목하게 들어가 있죠. 고루고루 잘 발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이 화이버 마스카라, 이 마스카라는 우리의 속눈썹의 길이를 더욱더 길어 보이게 도와주는 마스카라예요. 이렇게 열어보면 약간 실타래 같기도 하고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우선 이 픽스 마스카라로 컬링감을 살려서 발라줘 보도록 할게요. 위에 속눈썹을 이렇게 발라줄 때는 거울을 살짝 아래로 이렇게 한 올 한 올 눈꺼풀에 안 묻고 잘 발라줄 수 있어요. 그다음에 이 마스카라 액이 마르기 전에 빨리 이 화이버 마스카라를 발라줘야 돼요. 이게 계속 발라줄수록 속눈썹이 계속 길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자연스럽게 발라주시고 깊숙한 곳에도 이렇게 발라주시면 이게 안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끝에만 살짝살짝 발라주시면 돼요. 이제 마지막 픽스 마스카라로 다시 한번 발라서 고정시켜주시면 끝이에요. 화이버가 살짝 뭉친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균일하게 지그재그로 살살살살 발라주시면 끝! 짠! 이제 눈화장을 다 마쳤는데요. 어때요? 아까랑 완전 달라졌죠? 이 마스카라가 얼마나 좋은지 제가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고정력 테스트, 속눈썹의 이쑤시개 쌓기. 오, 된다. 두 번째, 연장력 테스트. 와, 계속 길어져요, 진짜로. 또 쭉쭉 길어져라. 이거 보세요. 진짜 길어졌어요. 보이시죠? 세 번째, 지속력 테스트. 비바람에도 정말 끄떡없을까? 자, 쏴주세요. <laughs> Oh my God.
오, 아, 번짐이 좀 있긴 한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아직 익숙치는 않아서 눈가에 조금 묻기는 묻어요. 하지만 속눈썹 표현이 진짜 예쁘게 되고 연장 효과는 진짜 짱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용하실 때 조금만 연습하시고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름신각!
딩고.